페이스를 매일 설명을 해주시잖아요.
네.
근데 그게 도저히 뭔지 모르겠거든요.
1km를 달리는 시간을 계산을 한 건데요. 1km당 페이스를 계산을 했을 때 600 페이스로 달린다면 10km를 60분에, 530 페이스로 달리면 55분, 500 페이스로 달리면 50분, 이렇게 생각하시면 계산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.
저는 진짜 한 번도 안 뛰어봤거든요.
<clears throat> 네.
그렇게 달릴 때 어느 정도로 뛰어야 될까요?
처음 운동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10km를 다 뛰는 거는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뭐 1km씩 나눠서 뛴다든지 아니면 2km씩 나눠서 뛴다든지 이렇게 해서 점점 거리를 조금 늘려가셔도 좋고요. 아니면 페이스를 전체적으로 다운시킨 다음에 5km부터 시작을 해서 5km가 좀 여유가 생기면 6km, 6km가 좀 여유가 생기면 7km, 8km 이렇게 조금 늘려가면서 대회 전에는 되도록 10km의 훈련은 해주시고 대회에 임하시면 조금 더 좋은 기록으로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10km를 똑같은 페이스로 계속 달릴 수가 있는 거예요.
<clears throat> 사실 계속 똑같은 페이스로 달릴 수는 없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평균 페이스를 맞춰서 달리는 거를 추천드리는데요. 만약에 시계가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되도록이면 오차범위 10초 이내로 체크를 하시면서 달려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GPS가 되는 시계인데 러닝을 누르고 GPS가 잡히면 그때부터 1km를 측정을 하는데 이렇게 러닝 준비 완료가 되면 그렇게 되면 이제 스타트를 누르는데요. 저희가 보통 시계는 1km마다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1km가 되면은 자동으로 랩을 찍습니다.
내가 500으로 달려야지 하면 딱 그게 맞나요?
네. 보통 저는 경험이 많기 때문에 아, 내가 5분 페이스를 맞춰서 뛰어야겠다 하면은 5분 페이스를 맞춰서 뛸 수가 있습니다. 초보자분들은 그걸 설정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페이스 감각이 조금 없으실 때는 1km마다 체크를 하시거나 아니면 중간에 한 500m마다 시계를 한번 보면서 어느 정도 페이스로 가고 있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어느 정도 감각이 생겼다 그러면은 그냥 가볍게 조깅한 다음 전체 페이스를 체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뛰어볼게요. 이렇게 달리면 시계가 페이스가 체크가 됩니다. 그래서 지금은 제가 달려온 페이스는 5분 20초 페이스로 달렸는데요. 달리기를 하면서 계속 페이스 감각을 익혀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방금 전에 뛴 페이스는 320 페이스입니다. 저는 달리기를 많이 해온 기간이 있기 때문에 아, 이 정도면 몇 분대다 이렇게 느낄 수는 있지만 사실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똑같은 페이스도 다르게 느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운동을 하면서 페이스를 체크를 해보면서 달리시는 게 좋아요. 근데 너무 처음 운동하시는 분들이 너무 페이스를 자꾸 맞추려고 계속 보면은 사실 페이스를 보면서 또 페이스의 오차 범위가 생길 수 있고 중간중간 순간 페이스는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자주 시계를 보면서 페이스를 체크하는 거는 사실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되도록이면 저희가 운동을 끝나고 어느 정도 몸이었구나 이 정도의 데이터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중요한 훈련이 아니라 조깅을 하실 때는 그냥 편한 페이스로 시작해서 가볍게 몸이 풀리면서 자연스럽게 마무리하는 정도의 조깅으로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 끝나고 나서 아, 내가 몇 분 정도로 뛰었구나 체크하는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.